사진이라도 더 찍어야 되지 않을까?
어차피.
우리 그럼 눈 감고 교환할래?
그래.
너 하고 싶어, 내가
아, 귀여워. 아, 잠깐만.
눈 감았어?
눈 감았는데 우선 어디다 놀래? 회에다 놀래? 야, 눈 뜨지 마.
안 떠, 안 떠.
아, 야, 어떡해, 뭐야. 나 편지 안 썼는데?
뭔데, 나도 볼래, 나도 볼래. 뭔데, 뭔데.
야, 나 편지 써줬어.
아, 편지 안 썼어. 미안한데, 얘들아.
아, 와, 야, 진짜 쓰레기다.
아, 나 그거 왜 썼냐면 그거 그 생각나서 그 저번에 나 방에서 찾았을 때 편지 써준 게 있더라고
나 써줬거든?
뭔데, 이게?
얘가.
이거 그거다, 케이스!
아, 이거 그지? 치즈! 귀여워. 넌 뭔데, 넌 뭔데? 너 립스틱이야?
헐.
야, 나 중요한 거 안 했어.
안 돼, 안 돼!
아니, 아니, 그거 안 봤어.
아. 아니. 어떻게 줄래? 우리 눈 감고 있어, 그냥?
어.
우리가 손 이렇게 하고 있을 테니까 너가 그러면 줘.
그럼 눈 깜깜아. 눈 뜨면 이거 반환 다시 손 반환할 거야.
알았어. 알았어. 둘이 똑같은 선물이야?
다시 봐나?
어?
똑같아?
어. 똑같아.
뭐지?
야, 진짜 나 기대돼.
눈 뜨면 안 돼. 손 반으로 나눠봐. 손 떼어, 두 개. 아니, 손 두 개, 두 개 다 들어, 은미야. 근데 다 떼어. 손 사이를 떼어.
뭐야?
아, 눈 뜨지 마.
뭐야?
뜨지 마, 뜨지 마.
엥? 하나 더 있어? 뭐야?
아, 뜨지 마, 뜨지 마.
우와, 뭐야?
뭐야? 아, 뭐야?
뭐야, 뭐야, 뭐야? 뭐야?
어?
아, 뜨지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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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지 마.
야, 뭐 이렇게 많아?
뭐야?
떠도 돼, 이제 떠도 돼.
떠도 돼? 뭐야? 야! 뭔 케이크.
아니, 케이크 아니라 캔들이야, 캔들.
캔들이야?
오! 뭐야, 대박, 미친.
캔들 갖고 있어, 캔들, 캔들.
우와. 야, 판도라, 진짜 판도라 사줬네?
내 것도 있어, 내 것도
우와.
와!
있어.
아, 그거지! 별자리!
아니, 아니, 우정 반지, 우정 반지. 그냥 심플한 걸로 했어.
어, 나 반지 갖고 싶었는데.
어, 나도.
어, 야, 이거 향. 아, 어, 풍선껌.
나 잘은 몰라. 그냥 나도 주문했, 나도 그냥 주문했을 뿐이야, 얘들아.
어? 어, 풍선껌!
어. 대박.
나도 내용 안 봤어.
어!
미안해. 나도 내용을 몰라, 얘들아, 뭔지.
먹고 싶어.
어!
우와. 그거 같아. 후르츠링.
어, 그거 케이크야, 케이크. 너는 보라색이야, 얘 핑크색인갑다, 그러면. 이거 핑크색 이거 같다.
나 보라색 좋아해.
내가 좋아하는 색이야, 핑크색은. 야, 다 부수고 있어, 얘가.
나 지금 손이 부었어.
예쁘다. 이거 뚜껑 누울 거야?
알지, 알지.
딱 좋아.
오!
소리 새끼지. 흥분한 흥분은.
냄새 개 좋은데?
이거 빨리 먹어 이거 그리고.
대흥분. 대흥분.
왜 이렇게 알지 이거?
야, 조심해라, 간장.
바닷소리 좋다.
그니까. 그냥
무슨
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.
너도?
원래 술 장면은 찍으면 안 되지만.
19세 올리면 되잖아.
응. 아, 근데 풀긴 풀었어 그때도.
아, 뜨거. 씨.
야, 조심해. 너무 세게 썩는 거 아니야? <laughs> 흥분하지 마.
나 지금 이거 먹고 싶어, 빨리.
영상으로 다 담기고 있는 게 제일 웃겨.
맛있어.
이거 배속 아닙니다. 써줘야 돼, 자막에. 이거 배속 아님.
누가 봐도 배속 아닌가 했겠다.
심지어 안 익었어, 미안.
응, 나 이거 아닌 거 좋아해.
저.
어차피 세상에 제일 나은 거는 콩콩이야.
응. 진짜 흘러내려 있는 올라프 같아.
<laughs> 아, 맞아. 올라프야, 올라프 리얼. 리얼 올라프라고. 녹는 중 올라프. 녹는 올라프라고.
어? 우리는 어차피 못 볼 거라 상관없지.
내일 일어나서 봐, 내일 일어나서.
응.
어제 먹지 않았잖아요.
이렇게 안 먹을지도 몰랐겠지? 잘 먹겠습니다.
오, 야, 햇빛이 완전 세.
좋다.
오늘 팔 타는 건 시간 문제다.
그니까.
바람은 춥다. 아, 여기가 못 내려가구나. 여기다 이렇게 내려가 있어.
너 낭떠러지야.
그러니까.
아마 있었어. 있었어.
나 항상 저쪽으로만 가가지고.
있었어, 나. 그리고 여름에.
작년에. 그 김야탕 나왔어.
골목식당?
백종원의 골목식당.
아, 그거 안 봐서 몰라.
재밌다.
오, 개 이뻐. 1분 전에 그녀가.
와, 나래다가 뻔했는데 진짜. 와.
아, 이걸 못 담은 게 좀 그렇다.
와.
담았어야 되는데. 소리만.
야, 나 손발력 개쩔었어.
대신 이거 담았어.
나 소리만 담았어.
광기.
나 소리만 담았어.